이 영상에는 개띠분들의 재물운을 끌어당기기 위한 간절한 마음을 담았습니다. 반복해서 시청하시면 온 우주의 기운이 개띠분들에게 닿을 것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드립니다. 지극한 마음을 다하여 일심으로 부처님 전에 이 마음을 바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 수많은 업장을 안고 살아가는 작은 중생이오나 오늘은 그간의 고단한 삶과 인연을 돌아보며 간절한 염원을 담아 지극한 정성으로 기도를 올립니다. 이 몸은 개띠로 태어나 충성심과 따뜻한 마음을 타고났으나 세속의 무게는 쉽사리 가벼워지지 않았고 가슴속 희망은 자주 현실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때로는 험한 길에서도 가족과 이웃을 지키려는 충직한 마음으로 버텨왔으나 그 길이 녹록지 않아 마음이 흔들린 적도 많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버텨왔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쳐도 천둥 같은 현실이 울려도 충실히 삶을 살아내며 이 순간을 준비해왔습니다. 가족을 위해, 이웃을 위해, 그리고 저 자신을 위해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 위에 복이 깃들기를, 행운이 머물기를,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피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중생의 마음을 다 아시는 지혜의 눈으로 제가 걸어온 길을 굽어 살펴주시고 그 길 위에 심어온 작은 선행들이 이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소서. 제가 베푼 작은 따뜻함과 충직한 마음이 헛되지 않도록 그 노력이 하늘에 닿아 행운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삶이 힘들 때마다 저는 마음을 돌이켜 탐심을 경계하고 성냄을 가라앉히며 어리석음을 깨우치려 애썼습니다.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작은 도움이라도 나누려 했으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려 노력했습니다. 비록 그 마음이 부족하고 모자랐더라도 오늘 이 기도를 통해 다시 다짐하오니 이 작은 중생의 바람을 받아주시고 복의 문을 활짝 열어주소서. 개띠는 충직하며 진실한 마음으로 길을 지키는 본능을 가졌습니다. 어두운 밤에도 주인을 지키며 따뜻한 마음으로 기회를 만드는 존재입니다. 부디 그 기운이 하늘의 뜻과 부처님의 자비와 맞닿아 이번 로또 복권에 그 복이 깊이 스며들게 하소서. 저의 충실한 노력이 하늘에 닿아 길한 기운으로 돌아오기를, 그 기운이 행운의 숫자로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이 복을 나만의 것으로 여기지 않겠습니다. 이 복은 세상을 위한 복이며 가족을 살리는 복이며 이웃과 나누는 복이 되게 하겠습니다. 당첨의 기쁨은 나 하나의 기쁨으로 머무르지 않게 하겠습니다. 이 복으로 아픈 이들의 병원비를 돕고 굶주린 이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를 나누며 꿈을 잃은 아이들에게 희망의 씨앗을 심겠습니다. 이 복이 세상 곳곳에 따뜻한 빛으로 퍼지게 하소서. 부처님, 이 소망은 욕심이 아니라 원력입니다. 이 기도는 집착이 아니라 서원입니다. 세속의 재물을 구하는 듯 보일지라도 그 안에는 중생을 위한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부디 이번 회차 그 복권에 당신의 자비를 실어주소서. 로또라는 이름의 작은 종이 한 장 위에 하늘의 기운이 머물게 하시고 땅의 복이 스며들게 하시며 우주의 흐름이 함께하게 하시어 그 안에 길한 숫자가 자리잡게 하소서. 그 숫자는 저를 일으키고 가족을 지키며 세상을 밝히는 불씨가 되게 하소서. 이 작은 종이가 제 삶의 새로운 장을 여는 열쇠가 되기를, 그 열쇠로 풍요의 문을 열게 하소서. 관세음보살님, 모든 중생의 고통을 들으시는 당신께 고하오니 이 마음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중생의 탄식을 덜어주시며 저의 간절한 염원이 허공으로 흩어지지 않게 하소서. 지장보살님, 가장 어두운 곳에서도 빛이 되시며 중생을 위해 지옥문 앞에 서 계신 당신께 기도드립니다. 이 중생 또한 지난날의 어리석음을 참회하고 이제는 복된 길을 걷고자 하오니 그 길의 빛을 밝혀주시고 그 여정의 복을 내려주소서. 문수보살님, 지혜를 주시는 보살님, 재물이 들어올 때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그 재물을 쓸 줄 아는 지혜와 용기를 함께 내려주소서. 받은 복을 어떻게 나눌지 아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재물이 저를 삼키지 않도록 저를 살리는 불빛이 되게 하소서. 보현보살님, 원력의 보살이시여, 이 기도가 하늘에 닿아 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저 또한 그 복을 받은 이후 매일매일 선행을 실천하고 복을 짓는 삶을 살아가겠노라 다짐합니다. 오늘도 저는 기도합니다. 간절히 정성껏 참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복권을 사고 희망을 품지만 그 중에 저는 정성을 다한 한 사람으로 마음속 간절함을 담아 불전에 엎드립니다. 이 복이 제 것이 되어 밝은 집을 짓고 빚을 갚으며 부모님께 효도하고 아이들에게 희망을 안겨주게 하소서. 가난과 궁핍의 사슬을 끊고 제 인생에 처음으로 풍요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그 문을 지나며 저는 반드시 서원을 지키겠습니다. 이 복을 나누겠습니다. 이 복으로 함께 웃겠습니다. 하늘이시여, 부처님이시여, 오늘도 그 빛이 저에게 닿게 하소서. 그 빛이 숫자 하나하나에 깃들게 하시고 그 숫자가 조합되어 이 작은 종이 한 장 위에 기적처럼 새겨지게 하소서. 복은 항상 준비된 사람에게 내려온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삶을 버텨왔고 인내해왔으며 기도하고 염원하며 기다려왔습니다. 이제 그 기도가 응답받을 차례입니다. 하늘이 열릴 차례입니다. 복이 내릴 차례입니다. 오늘도 저는 두 손 모아 고개를 숙입니다. 기도의 향을 피우고 마음을 비워 그릇을 마련합니다. 그 그릇에 부처님의 복이 담기길 바라며 이 기도를 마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지장보살, 나무문수보살, 나무보현보살, 나무삼보님, 개띠 중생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재물이 깃들게 하소서. 부디 이번 회차 당첨의 기쁨으로 새로운 삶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마음 깊이 기도드리옵니다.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극한 마음을 다하여 일심으로 부처님 전에 이 마음을 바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 수많은 업장을 안고 살아가는 작은 중생이오나 오늘은 그간의 고단한 삶과 인연을 돌아보며 간절한 염원을 담아 지극한 정성으로 기도를 올립니다. 이 몸은 개띠로 태어나 충성심과 따뜻한 마음을 타고났으나 세속의 무게는 쉽사리 가벼워지지 않았고 가슴속 희망은 자주 현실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때로는 험한 길에서도 가족과 이웃을 지키려는 충직한 마음으로 버텨왔으나 그 길이 녹록지 않아 마음이 흔들린 적도 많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버텨왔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쳐도 천둥 같은 현실이 울려도 충실히 삶을 살아내며 이 순간을 준비해왔습니다. 가족을 위해, 이웃을 위해, 그리고 저 자신을 위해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 위에 복이 깃들기를, 행운이 머물기를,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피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중생의 마음을 다 아시는 지혜의 눈으로 제가 걸어온 길을 굽어 살펴주시고 그 길 위에 심어온 작은 선행들이 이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소서. 제가 베푼 작은 따뜻함과 충직한 마음이 헛되지 않도록 그 노력이 하늘에 닿아 행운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삶이 힘들 때마다 저는 마음을 돌이켜 탐심을 경계하고 성냄을 가라앉히며 어리석음을 깨우치려 애썼습니다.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작은 도움이라도 나누려 했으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려 노력했습니다. 비록 그 마음이 부족하고 모자랐더라도 오늘 이 기도를 통해 다시 다짐하오니 이 작은 중생의 바람을 받아주시고 복의 문을 활짝 열어주소서. 개띠는 충직하며 진실한 마음으로 길을 지키는 본능을 가졌습니다. 어두운 밤에도 주인을 지키며 따뜻한 마음으로 기회를 만드는 존재입니다. 부디 그 기운이 하늘의 뜻과 부처님의 자비와 맞닿아 이번 로또 복권에 그 복이 깊이 스며들게 하소서. 저의 충실한 노력이 하늘에 닿아 길한 기운으로 돌아오기를, 그 기운이 행운의 숫자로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이 복을 나만의 것으로 여기지 않겠습니다. 이 복은 세상을 위한 복이며 가족을 살리는 복이며 이웃과 나누는 복이 되게 하겠습니다. 당첨의 기쁨은 나 하나의 기쁨으로 머무르지 않게 하겠습니다. 이 복으로 아픈 이들의 병원비를 돕고 굶주린 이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를 나누며 꿈을 잃은 아이들에게 희망의 씨앗을 심겠습니다. 이 복이 세상 곳곳에 따뜻한 빛으로 퍼지게 하소서. 부처님, 이 소망은 욕심이 아니라 원력입니다. 이 기도는 집착이 아니라 서원입니다. 세속의 재물을 구하는 듯 보일지라도 그 안에는 중생을 위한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부디 이번 회차 그 복권에 당신의 자비를 실어주소서. 로또라는 이름의 작은 종이 한 장 위에 하늘의 기운이 머물게 하시고 땅의 복이 스며들게 하시며 우주의 흐름이 함께하게 하시어 그 안에 길한 숫자가 자리잡게 하소서. 그 숫자는 저를 일으키고 가족을 지키며 세상을 밝히는 불씨가 되게 하소서. 이 작은 종이가 제 삶의 새로운 장을 여는 열쇠가 되기를, 그 열쇠로 풍요의 문을 열게 하소서. 관세음보살님, 모든 중생의 고통을 들으시는 당신께 고하오니 이 마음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중생의 탄식을 덜어주시며 저의 간절한 염원이 허공으로 흩어지지 않게 하소서. 지장보살님, 가장 어두운 곳에서도 빛이 되시며 중생을 위해 지옥문 앞에 서 계신 당신께 기도드립니다. 이 중생 또한 지난날의 어리석음을 참회하고 이제는 복된 길을 걷고자 하오니 그 길의 빛을 밝혀주시고 그 여정의 복을 내려주소서. 문수보살님, 지혜를 주시는 보살님, 재물이 들어올 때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그 재물을 쓸 줄 아는 지혜와 용기를 함께 내려주소서. 받은 복을 어떻게 나눌지 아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재물이 저를 삼키지 않도록 저를 살리는 불빛이 되게 하소서. 보현보살님, 원력의 보살이시여, 이 기도가 하늘에 닿아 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저 또한 그 복을 받은 이후 매일매일 선행을 실천하고 복을 짓는 삶을 살아가겠노라 다짐합니다. 오늘도 저는 기도합니다. 간절히 정성껏 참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복권을 사고 희망을 품지만 그 중에 저는 정성을 다한 한 사람으로 마음속 간절함을 담아 불전에 엎드립니다. 이 복이 제 것이 되어 밝은 집을 짓고 빚을 갚으며 부모님께 효도하고 아이들에게 희망을 안겨주게 하소서. 가난과 궁핍의 사슬을 끊고 제 인생에 처음으로 풍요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그 문을 지나며 저는 반드시 서원을 지키겠습니다. 이 복을 나누겠습니다. 이 복으로 함께 웃겠습니다. 하늘이시여, 부처님이시여, 오늘도 그 빛이 저에게 닿게 하소서. 그 빛이 숫자 하나하나에 깃들게 하시고 그 숫자가 조합되어 이 작은 종이 한 장 위에 기적처럼 새겨지게 하소서. 복은 항상 준비된 사람에게 내려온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삶을 버텨왔고 인내해왔으며 기도하고 염원하며 기다려왔습니다. 이제 그 기도가 응답받을 차례입니다. 하늘이 열릴 차례입니다. 복이 내릴 차례입니다. 오늘도 저는 두 손 모아 고개를 숙입니다. 기도의 향을 피우고 마음을 비워 그릇을 마련합니다. 그 그릇에 부처님의 복이 담기길 바라며 이 기도를 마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지장보살, 나무문수보살, 나무보현보살, 나무삼보님, 개띠 중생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재물이 깃들게 하소서. 부디 이번 회차 당첨의 기쁨으로 새로운 삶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마음 깊이 기도드리옵니다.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극한 마음을 다하여 일심으로 부처님 전에 이 마음을 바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 수많은 업장을 안고 살아가는 작은 중생이오나 오늘은 그간의 고단한 삶과 인연을 돌아보며 간절한 염원을 담아 지극한 정성으로 기도를 올립니다. 이 몸은 개띠로 태어나 충성심과 따뜻한 마음을 타고났으나 세속의 무게는 쉽사리 가벼워지지 않았고 가슴속 희망은 자주 현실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때로는 험한 길에서도 가족과 이웃을 지키려는 충직한 마음으로 버텨왔으나 그 길이 녹록지 않아 마음이 흔들린 적도 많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버텨왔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쳐도 천둥 같은 현실이 울려도 충실히 삶을 살아내며 이 순간을 준비해왔습니다. 가족을 위해, 이웃을 위해, 그리고 저 자신을 위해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 위에 복이 깃들기를, 행운이 머물기를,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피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중생의 마음을 다 아시는 지혜의 눈으로 제가 걸어온 길을 굽어 살펴주시고 그 길 위에 심어온 작은 선행들이 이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소서. 제가 베푼 작은 따뜻함과 충직한 마음이 헛되지 않도록 그 노력이 하늘에 닿아 행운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삶이 힘들 때마다 저는 마음을 돌이켜 탐심을 경계하고 성냄을 가라앉히며 어리석음을 깨우치려 애썼습니다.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작은 도움이라도 나누려 했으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려 노력했습니다. 비록 그 마음이 부족하고 모자랐더라도 오늘 이 기도를 통해 다시 다짐하오니 이 작은 중생의 바람을 받아주시고 복의 문을 활짝 열어주소서. 개띠는 충직하며 진실한 마음으로 길을 지키는 본능을 가졌습니다. 어두운 밤에도 주인을 지키며 따뜻한 마음으로 기회를 만드는 존재입니다. 부디 그 기운이 하늘의 뜻과 부처님의 자비와 맞닿아 이번 로또 복권에 그 복이 깊이 스며들게 하소서. 저의 충실한 노력이 하늘에 닿아 길한 기운으로 돌아오기를, 그 기운이 행운의 숫자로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이 복을 나만의 것으로 여기지 않겠습니다. 이 복은 세상을 위한 복이며 가족을 살리는 복이며 이웃과 나누는 복이 되게 하겠습니다. 당첨의 기쁨은 나 하나의 기쁨으로 머무르지 않게 하겠습니다. 이 복으로 아픈 이들의 병원비를 돕고 굶주린 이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를 나누며 꿈을 잃은 아이들에게 희망의 씨앗을 심겠습니다. 이 복이 세상 곳곳에 따뜻한 빛으로 퍼지게 하소서. 부처님, 이 소망은 욕심이 아니라 원력입니다. 이 기도는 집착이 아니라 서원입니다. 세속의 재물을 구하는 듯 보일지라도 그 안에는 중생을 위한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부디 이번 회차 그 복권에 당신의 자비를 실어주소서. 로또라는 이름의 작은 종이 한 장 위에 하늘의 기운이 머물게 하시고 땅의 복이 스며들게 하시며 우주의 흐름이 함께하게 하시어 그 안에 길한 숫자가 자리잡게 하소서. 그 숫자는 저를 일으키고 가족을 지키며 세상을 밝히는 불씨가 되게 하소서. 이 작은 종이가 제 삶의 새로운 장을 여는 열쇠가 되기를, 그 열쇠로 풍요의 문을 열게 하소서. 관세음보살님, 모든 중생의 고통을 들으시는 당신께 고하오니 이 마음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중생의 탄식을 덜어주시며 저의 간절한 염원이 허공으로 흩어지지 않게 하소서. 지장보살님, 가장 어두운 곳에서도 빛이 되시며 중생을 위해 지옥문 앞에 서 계신 당신께 기도드립니다. 이 중생 또한 지난날의 어리석음을 참회하고 이제는 복된 길을 걷고자 하오니 그 길의 빛을 밝혀주시고 그 여정의 복을 내려주소서. 문수보살님, 지혜를 주시는 보살님, 재물이 들어올 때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그 재물을 쓸 줄 아는 지혜와 용기를 함께 내려주소서. 받은 복을 어떻게 나눌지 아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재물이 저를 삼키지 않도록 저를 살리는 불빛이 되게 하소서. 보현보살님, 원력의 보살이시여, 이 기도가 하늘에 닿아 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저 또한 그 복을 받은 이후 매일매일 선행을 실천하고 복을 짓는 삶을 살아가겠노라 다짐합니다. 오늘도 저는 기도합니다. 간절히 정성껏 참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복권을 사고 희망을 품지만 그 중에 저는 정성을 다한 한 사람으로 마음속 간절함을 담아 불전에 엎드립니다. 이 복이 제 것이 되어 밝은 집을 짓고 빚을 갚으며 부모님께 효도하고 아이들에게 희망을 안겨주게 하소서. 가난과 궁핍의 사슬을 끊고 제 인생에 처음으로 풍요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그 문을 지나며 저는 반드시 서원을 지키겠습니다. 이 복을 나누겠습니다. 이 복으로 함께 웃겠습니다. 하늘이시여, 부처님이시여, 오늘도 그 빛이 저에게 닿게 하소서. 그 빛이 숫자 하나하나에 깃들게 하시고 그 숫자가 조합되어 이 작은 종이 한 장 위에 기적처럼 새겨지게 하소서. 복은 항상 준비된 사람에게 내려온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삶을 버텨왔고 인내해왔으며 기도하고 염원하며 기다려왔습니다. 이제 그 기도가 응답받을 차례입니다. 하늘이 열릴 차례입니다. 복이 내릴 차례입니다. 오늘도 저는 두 손 모아 고개를 숙입니다. 기도의 향을 피우고 마음을 비워 그릇을 마련합니다. 그 그릇에 부처님의 복이 담기길 바라며 이 기도를 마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지장보살, 나무문수보살, 나무보현보살, 나무삼보님, 개띠 중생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재물이 깃들게 하소서. 부디 이번 회차 당첨의 기쁨으로 새로운 삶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마음 깊이 기도드리옵니다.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극한 마음을 다하여 일심으로 부처님 전에 이 마음을 바칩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 수많은 업장을 안고 살아가는 작은 중생이오나 오늘은 그간의 고단한 삶과 인연을 돌아보며 간절한 염원을 담아 지극한 정성으로 기도를 올립니다. 이 몸은 개띠로 태어나 충성심과 따뜻한 마음을 타고났으나 세속의 무게는 쉽사리 가벼워지지 않았고 가슴속 희망은 자주 현실의 벽에 부딪혔습니다. 때로는 험한 길에서도 가족과 이웃을 지키려는 충직한 마음으로 버텨왔으나 그 길이 녹록지 않아 마음이 흔들린 적도 많았습니다. 그래도 저는 버텨왔습니다. 비바람이 몰아쳐도 천둥 같은 현실이 울려도 충실히 삶을 살아내며 이 순간을 준비해왔습니다. 가족을 위해, 이웃을 위해, 그리고 저 자신을 위해 묵묵히 걸어왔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기다림과 인내의 시간 위에 복이 깃들기를, 행운이 머물기를, 부처님의 자비로운 가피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거룩하신 부처님, 중생의 마음을 다 아시는 지혜의 눈으로 제가 걸어온 길을 굽어 살펴주시고 그 길 위에 심어온 작은 선행들이 이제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소서. 제가 베푼 작은 따뜻함과 충직한 마음이 헛되지 않도록 그 노력이 하늘에 닿아 행운으로 돌아오게 하소서. 삶이 힘들 때마다 저는 마음을 돌이켜 탐심을 경계하고 성냄을 가라앉히며 어리석음을 깨우치려 애썼습니다. 이웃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고 작은 도움이라도 나누려 했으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려 노력했습니다. 비록 그 마음이 부족하고 모자랐더라도 오늘 이 기도를 통해 다시 다짐하오니 이 작은 중생의 바람을 받아주시고 복의 문을 활짝 열어주소서. 개띠는 충직하며 진실한 마음으로 길을 지키는 본능을 가졌습니다. 어두운 밤에도 주인을 지키며 따뜻한 마음으로 기회를 만드는 존재입니다. 부디 그 기운이 하늘의 뜻과 부처님의 자비와 맞닿아 이번 로또 복권에 그 복이 깊이 스며들게 하소서. 저의 충실한 노력이 하늘에 닿아 길한 기운으로 돌아오기를, 그 기운이 행운의 숫자로 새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이 복을 나만의 것으로 여기지 않겠습니다. 이 복은 세상을 위한 복이며 가족을 살리는 복이며 이웃과 나누는 복이 되게 하겠습니다. 당첨의 기쁨은 나 하나의 기쁨으로 머무르지 않게 하겠습니다. 이 복으로 아픈 이들의 병원비를 돕고 굶주린 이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를 나누며 꿈을 잃은 아이들에게 희망의 씨앗을 심겠습니다. 이 복이 세상 곳곳에 따뜻한 빛으로 퍼지게 하소서. 부처님, 이 소망은 욕심이 아니라 원력입니다. 이 기도는 집착이 아니라 서원입니다. 세속의 재물을 구하는 듯 보일지라도 그 안에는 중생을 위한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부디 이번 회차 그 복권에 당신의 자비를 실어주소서. 로또라는 이름의 작은 종이 한 장 위에 하늘의 기운이 머물게 하시고 땅의 복이 스며들게 하시며 우주의 흐름이 함께하게 하시어 그 안에 길한 숫자가 자리잡게 하소서. 그 숫자는 저를 일으키고 가족을 지키며 세상을 밝히는 불씨가 되게 하소서. 이 작은 종이가 제 삶의 새로운 장을 여는 열쇠가 되기를, 그 열쇠로 풍요의 문을 열게 하소서. 관세음보살님, 모든 중생의 고통을 들으시는 당신께 고하오니 이 마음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중생의 탄식을 덜어주시며 저의 간절한 염원이 허공으로 흩어지지 않게 하소서. 지장보살님, 가장 어두운 곳에서도 빛이 되시며 중생을 위해 지옥문 앞에 서 계신 당신께 기도드립니다. 이 중생 또한 지난날의 어리석음을 참회하고 이제는 복된 길을 걷고자 하오니 그 길의 빛을 밝혀주시고 그 여정의 복을 내려주소서. 문수보살님, 지혜를 주시는 보살님, 재물이 들어올 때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그 재물을 쓸 줄 아는 지혜와 용기를 함께 내려주소서. 받은 복을 어떻게 나눌지 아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재물이 저를 삼키지 않도록 저를 살리는 불빛이 되게 하소서. 보현보살님, 원력의 보살이시여, 이 기도가 하늘에 닿아 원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며 저 또한 그 복을 받은 이후 매일매일 선행을 실천하고 복을 짓는 삶을 살아가겠노라 다짐합니다. 오늘도 저는 기도합니다. 간절히 정성껏 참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복권을 사고 희망을 품지만 그 중에 저는 정성을 다한 한 사람으로 마음속 간절함을 담아 불전에 엎드립니다. 이 복이 제 것이 되어 밝은 집을 짓고 빚을 갚으며 부모님께 효도하고 아이들에게 희망을 안겨주게 하소서. 가난과 궁핍의 사슬을 끊고 제 인생에 처음으로 풍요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그 문을 지나며 저는 반드시 서원을 지키겠습니다. 이 복을 나누겠습니다. 이 복으로 함께 웃겠습니다. 하늘이시여, 부처님이시여, 오늘도 그 빛이 저에게 닿게 하소서. 그 빛이 숫자 하나하나에 깃들게 하시고 그 숫자가 조합되어 이 작은 종이 한 장 위에 기적처럼 새겨지게 하소서. 복은 항상 준비된 사람에게 내려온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삶을 버텨왔고 인내해왔으며 기도하고 염원하며 기다려왔습니다. 이제 그 기도가 응답받을 차례입니다. 하늘이 열릴 차례입니다. 복이 내릴 차례입니다. 오늘도 저는 두 손 모아 고개를 숙입니다. 기도의 향을 피우고 마음을 비워 그릇을 마련합니다. 그 그릇에 부처님의 복이 담기길 바라며 이 기도를 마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관세음보살, 나무지장보살, 나무문수보살, 나무보현보살, 나무삼보님, 개띠 중생에게 복을 내려주소서. 재물이 깃들게 하소서. 부디 이번 회차 당첨의 기쁨으로 새로운 삶의 문이 열리게 하소서. 마음 깊이 기도드리옵니다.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